룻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이 참 오묘하고 위대하게 느껴졌어요. 잘 아는 내용이고 또 신년 축복성회 동안 반복해서 들었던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고향이고 예수님의 고향이었던 베들레헴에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지요. 그가 아내와 두 아들과 더불어 나름대로 행복하게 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인생사가 그렇잖아요. 늘 우리 인생사가 봄날만 같으면, 가을 추석날 때만 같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 인생사가 그렇지는 않잖아요. 엘리멜렉이라고는 사람은 인생의 봄날을 살 때는 그저 그렇게 평범하게 평안하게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는 거예요. 인생의 혹한기를 만난 거지요. 그때 그는 선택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시대의 풍조를 따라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모압 땅으로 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이민 갈 때는 나름대로 꿈에 부풀어서 갔겠지요. 모압 땅에는 먹을 것이 풍족하다더라. 그 땅에 가면 잘 살 수 있을 거야 하면서 꿈에 부풀어서 이민을 선택했을 거예요. 아니, 어쩌면 기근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겠노라고 베들레헴에 머물러 살고 있는 자기 동족들, 백성들을 오히려 무시했는지도 모르겠어요. 바보들. 문제를 만나면 빨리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을 택해야지. 가정의 가장이 돼가지고 가족들이 다 굶어 죽을 판인데 믿음은 무슨 믿음? 말씀은 무슨 말씀? 가장은 문제를 만났을 때 내 가족을 안전한 곳으로 잘 인도하는 게 지혜로운 가장이야 하면서 우쭐하면서 어쩌면 어리석게 보이는 베들레헴 땅에 살고 있는 자기 동족들을 무시하면서, 아니 비웃으면서 모압 땅으로 보란듯이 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웬걸이요? 우리 인생사가 다 내 계획대로만 되면 걱정할 게 뭐 있을까요? 우리 인생사가 내 꿈대로, 내 비전대로, 내 야망대로만 다 이루어진다면 세상에 문제될 게 뭐 있겠고 신이라는 존재가 뭐 필요하겠습니까? 엘리멜렉 가정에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런 부푼 꿈을 가지고 이민행을 택했지만 웬일입니까? 모압 땅에 가서 얼마 되지 않아 그 집안의 가장 엘리멜렉이 죽고 말았어요. 기가 막힌 일이잖아요. 살려고 갔는데 말이에요. 자기가 내 가족을 책임지겠다고 말씀까지 거역하며 믿음까지 거역하며 이민을 갔는데 자기 가족을 책임지기는커녕 자기 인생도 자기 생명도 책임지지 못하고 죽고 말았다는 거지요. 그러는 가운데 엘리멜렉의 아내였던 나오미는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라고 두 아들이 있는데 이들의 이름의 뜻은요, 약자, 병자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참 이름의 뜻도 어찌 그랬을까? 아마 태어나면서부터 이 아들들이 골골 됐나 봐. 아니 그러면 저 같으면 반대로 이름을 강자 뭐 이렇게 <laughs> 좀 붙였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어쨌든 두 아들과 함께 모압 땅으로 갔던 엘리멜렉은 죽었고 이 두 아들을 나오미는 모압 여인들을 택해서 결혼을 시켰네요. 이래서는 안 되거든. 이민 간 것도 문제인데 그 땅에 있는 여인들을 며느리로 택했다? 옛날에 믿음의 선조들은 그리 하지 않았거든요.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정말 자기 동족, 하나님을 섬기는 동족 가운데 아무리 길이 멀어도 그곳을 찾아가서 그곳에서 현숙한 여인, 믿음이 있는 여인들을 택하여 며느리로 삼았거든요. 그런데 이들이 살던 시대가 사사시대라, 영적 암흑기라, 자기 소견대로 옳은, 소견에 옳은 대로 택하던 시대인지라 그랬는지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없이 그냥 편한 대로 편리주의, 그냥 일단은 편하면 돼, 눈에 보이는 것이 최고지 뭐. 그래서인지 모압 여인 오르바와 룻을 택하여 자식들을 결혼시켰어요. 혹 나오미의 이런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요.
편리주의를 택하고 당장 눈에 보이는 거, 당장 내가 편한 것을 택하는 그런 나오미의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또한 꿈을 가졌겠지요. 그래도 이 지역에서 태어났고 이 지역에서 자란 이 여인들과 결혼시키면 이 땅에서 잘 살 거야. 저들의 인맥이 있으니까, 저들의 네트워크가 있으니까 내 아들들 이 땅에서 뿌리 내리고 사는데 어려움 없겠지. 이런 계획과 기대와 꿈을 가지고 결혼시켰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이냐고요. 그 두 아들마저 죽고 말았어요. 여러분, 이게 엘리멜렉이 모압 땅으로 이주하여 살기 시작한 10년어간에 이루어진 일들입니다. 몇십 년 산 것도 아니에요. 잘 살아보겠다고 모압 땅으로 간 지 10년 만에 가장 엘리멜렉이 죽고 두 아들 죽고 졸지에 이 집안에 여인들만 셋이 남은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두 아들이 결혼은 했지만 자녀도 없어요. 대를 이을 후사도 없이 두 아들이 그냥 죽고 마는 거예요. 야, 이쯤 되니까 나오미가 이거 기가 막힌 거예요. 살려고 왔는데 이게 웬일이냐. 이거는 아닌 것 같다. 뭔가 어디서부터 문제가 잘못된 거지? 내 인생이 어디서부터 꼬인 거야? 자기의 잘못을 돌아보고 문제를 직시하고 인식하면서부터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쯤 자기의 고향 베들레헴에는 하나님이 돌보심으로 풍년이 들었다라고는 소식이 들려온 거예요. 그 소식을 듣고 결단합니다. 늦었지만 다시 돌아간다는 게 창피하지만 꿈에 부풀어서 나왔다가 빈손으로 들어가는 게 얼마나 창피한 일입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수군댈 거 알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살 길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길이다. 말씀이 있는 곳, 약속이 있는 그 땅으로 돌아가는 것이 내가 살 길이다 생각하고 나오미가 결단합니다. 모압 생활의 모든 걸 청산하고 베들레헴을 향하여 출발합니다. 두 며느리를 데리고 출발하며 가다가 생각하니까, 야, 참 사람들이 나에게 뭐라고 할까, 얼마나 수군거릴까, 기가 막혀요. 그래도 멈출 수는 없어요. 그런데 같이 동행하던 두 며느리를 보니까, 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아직 젊디 젊은 두 며느리, 이들이 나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간다고 따로 나서기는 했는데, 이들이 베들레헴에 가면 뻔한 각본이 있는데 그냥 돌아가는 것도 수군거림의 이유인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싫어했던 금했던 모압 여인들을 며느리라고 데리고 가면 내가 손가락질 받고 내가 욕을 먹고 내가 어려움을 겪는 건 견디겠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이 죄 없는 이것들, 이 며느리들 가면 유대인들이 얼마나 멸시할까, 저거 이방 여인들이 왜 이 땅에 왔어? 하면서 아마 이런저런 생각이 복잡했던 것 같아요. 나오미가 며느라가들아, 너희가 나와 함께 하기로 마음먹은 거 너무 고마운데, 그동안 너희들이 너희 남편들에게 얼마나 잘했는지 내가 안다. 너희들이 나에게 얼마나 잘했는지 내가 안다. 너희 진심을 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너희가 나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닌 것 같다. 너희들 돌아가라. 네 친정으로 가라. 친정으로 돌아가서 다시 결혼도 하고, 너희들이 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시 결혼해라. 그리고 너희들이 믿는 신을 믿어라. 얘기해요. 그랬더니 어머니 아닙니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같이 가겠습니다. 아니야, 아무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 다시 한번 강권했더니 오르바라고 하는 여인은, 며느리는 어머니를 탁 안고 죄송합니다. 그럼 어머니 말씀대로 제가 돌아가겠습니다 하고는 친정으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오르바는 거기까지, 오르바의 인생 어떤 구속사의 역사는 거기까지로 끝납니다. 오르바는 돌아가고 그 후로 오르바에 대해서 다루는 곳이 없습니다. 룻은 어머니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왔습니다. 오기는 왔지만 그 땅에 풍년이 들었다고는 하지만 10년 동안 피워놨던 집, 모든 전다복도 아무것도 없는 속에서 살아가기란 쉽지 않지요. 그것도 경제생활을 할 수 있는 남자들은 없고 여인들만 둘이 왔으니 기가 막히지요. 그리고 있다가 이 룻이 아침에 어머니, 우리가 이렇게 둘 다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성경이 없다고 했어요, 손가락 얘기는. 이렇게 죽을 수는 없잖아요. 제가 나가서 이삭이라도 줍겠습니다. 그랬더니 나오미가, 아가, 딸아, 너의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바란다 하며 축복하며 보냈어요. 그런데 룻이 이삭을 줍기 위해서 갔어요. 많고 많은 들판 밭들 가운데 한 밭을 택했어요. 그리고 그 밭에 가서 사람들에게, 거기서 이삭 줍는 사람들에게 저 불쌍한 여인이에요. 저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허락해 주세요. 그래서 허락을 받고 이삭을 줍고 있었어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나그네 그리고 고아와 과부 이들은 긍휼히 여길 대상이에요. 그래서 이삭을 줍거나 할 때 말리지를 않아요. 그들이 오히려 주워갈 수 있도록 이삭을 좀 흘려주는 배려가 있고요. 그런 나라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이제 그렇게 살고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삭을 줍기 시작하는데 이게 참 좋은 밭이었던 거죠. 근데 그때 마침 그 밭 주인 되는 보아스가 마침 그 밭에 나온 거예요. 베들레헴에서부터 그 밭에 나온 거예요. 사람들이 룻기 2장에 보면 마침 보아스가 그 밭에 이르렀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마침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조금 생각해 봐야 돼요. 마침이라는 단어는요, 원어로 히네라는 단어를 쓰는데 히네라는 단어의 뜻은요 이런 거예요. 예, 마침 그 밭에서 보아스와 룻이 만나버렸네. 보아스가 물어요. 야, 저 처음 보는 소녀가 있는데 저 누구냐? 그때 사람들이, 아, 저는요 나오미와 함께 모압 땅에서 온 룻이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아, 보아스도 이 룻에 대해서 익히 알았어요. 들었어요. 아, 그 착한 여인, 시어머니를 그렇게 잘 섬긴다지? 아, 참 착한 여인이야. 예, 저 여인이 여기서 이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방해하지 마라. 남자들에게 얘기합니다. 니들 저 룻을 건드리지 마라. 추근대지 마라. 죽어. 딱 경계시켜요. 그리고는 룻에게 가가지고 앞으로 너 다른 밭에 가지 말고 매일같이 이 밭에 와서 이삭을 주어라. 그리고는 사람들에게 이삭 싹싹 긁지 말고 의도적으로 좀 떨어뜨려라. 저 룻이 주워갈 수 있도록. 야, 멋진 남자를 만나서 여러분 자녀들에게 딸내미 가진 자녀 부모님들이요, 보아스 같은 사위 얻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한 자에게 꼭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딸들을 룻처럼 착한 딸로 키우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룻은 그 밭에 매일같이 그 밭에 가서 이삭을 줍는데 보리 추수 때부터 밀 추수 때까지 그리했다 했어요. 보통 이 기간은요 한 달 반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 달 반 동안을 룻은 꾸준하게 그 밭에 가서 일을 하는 거예요. 이삭을 줍는 거예요. 하루는 물으니까 아유, 저 여인은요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중간에 잠깐 쉬는 거 말고는 하루 종일 저렇게 성실하게 일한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룻은 기본적으로 참 착한 여인이었어요. 도리를 행할 줄 아는 여인이었어요. 성실한 여인이었어요. 우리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인들이요, 룻처럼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룻처럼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인간의 최선과 하나님의 은혜가 많은 기적이 나오거든요. 룻이 룻 될 수 있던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착한 여인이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참, 그래서 이제 한 달 반 정도가 지나는 가운데 나오미가 보니까 참 너무 이쁘고 안쓰럽고 이러잖아요. 어느 날 나오미가 그래요. 며느라가야, 너 계속 나하고 이렇게 살 수는 없다. 너 결혼을 해야 되겠다. 근데 마침 네가 가는 그 밭주인 보아스가 우리에게 있어서 기업 물을 자, 고엘 제도를 이행할 자이다. 여러분, 기업 물을 자가 뭐냐면, 고엘 제도가 뭐냐면 유대인들에게는 이런 법이 있답니다. 장자가 결혼을 했는데 자식 없이 큰아들이 죽었다. 그럼 동생이 형수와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아기를 낳습니다. 아기를 낳으면 자기 아들이 아니라 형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대를 이어가게 하는 거죠. 근데 둘째가 그리 했는데 결혼했는데 자녀를 못 낳고 죽었다. 그럼 셋째가 또 그리 합니다. 셋째가 없다. 그러면 가까운 친척 가운데 한 사람이 그 의무를 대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고엘 제도입니다. 이게 기업 물을 자입니다. 지금 엘리멜렉의 집안에는 이게 절대 필요한 상황이에요. 왜? 엘리멜렉 죽었지. 말론과 기룐도 죽었지. 대를 이을 자가 없잖아요. 집안이 그냥 끝날 상황이에요. 근데 마침 이들의 법에 의하여 고엘 제도를 감당할 사람이 바로 마침 보아스라는 거야. 그래서 나오미가 너 네 맨날 밭에 가 일하는 그 밥주인 있지? 그 보아스가 너를 책임져 줄 거야. 너 오늘 밤에 목욕재계 하고 향수를 바르고 옷을 깔끔하게 입고 그 보아스가 어디에서 자는가 보고 있다가 그가 잠들면 조용히 가서 그 발치에 누워 있어라. 그러면 보아스가 너에게 어떻게 할지를 이야기할 거다. 그랬더니 그대로 갔잖아요. 발치에 가서 조용히 누웠어요. 그 보아스가 자다 말고 뭐가 이상해가지고 눈을 뜨니까 웬 여인이 야시시한 옷을 입었는지는 모르지만 깜짝 놀라가지고 그때 누구냐? 하다 저는 당신의 여종 룻입니다. 여차저차해서 우리 어머님의 말씀 듣고 여기 왔습니다. 당신이 나를 책임져 줄 사람입니다. 청혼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보아스는요, 이 룻이 어떤 다른 의도로 이르지 않았다는 걸 너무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참 내가 너를 이쁘게 본다. 넌 참 현숙한 여인이다. 네가 얼마든지 젊은 남자를 찾아갈 수도 있을 텐데 젊은 남자를 찾지 않고 네 집안을 세우기 위해서 어머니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네가 이렇게 한 거 너무너무 귀하다. 내가 너의 말대로 너를 책임져 주마. 그런데 나보다 너에게 더 가까운 친척이 있다. 그 사람에게 먼저 이 사실을 이야기하고 그가 고엘 제도를 거절하면 그때 내가 그 다음 자니까 내가 그때 책임지마. 그 불법을 행할 수는 없지 않냐? 내가 그 사람에게 먼저 체크하게 하겠다 약속을 하고, 이 4장에 가면, 오늘 이제 본문이에요. 4장에 가면 보아스가 성으로 올라가요. 그리고 성문에 딱 앉아요. 누구를 만나려고? 그 책임져 줄 사람을 만나려고. 근데 성경에 보니까 그 사람 이름이 안 나와. 4장에 보니까 아무개라고 나와. 근데 보아스가 성문에 딱 앉자마자 4장 2, 3절에 보니까 마침 그 아무개가 지나가는 거야. 이거 마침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러면 뭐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를 이루시기 위하여 만나게 하셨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마침 지나가는 아무개를 불러요, 보아스가. 그 아무개 씨 이리 와보세요. 여기 좀 앉아요. 앉아서. 그리고는 얘기해요. 이만저만 해서 그냥 둘이 앉은 게 아니야. 이거는 법적 조건을 갖춰야 돼요. 이들에게 있어서는 이 장로, 연장자들 10명 이상이 이 증인이 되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침 아무개만 지나간 게 아니라 마침 그 연장자 10명이 거기에 딱 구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들 10명을 불러서 함께 앉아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의 엘리멜렉을 책임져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내가 책임지겠다고. 그것만 책임지면 안 됩니다. 그 땅만 책임지면 안 됩니다. 그에게 있어서 며느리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있는데 그 룻도 책임져야 합니다. 당신이 룻과 결혼해서 자녀를 낳아가지고 그 집에 대를 잇게 해야 합니다. 그랬더니 아무개가 나는 그러면 안 해. 나 왜 손해볼 짓을 내가 왜 해?
이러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봐요. 나오미의 땅만 책임지면요, 내가 자기가 마땅히 할 도리니까 도리를 행하는 거예요. 근데 그 땅을 사서 되돌려 줘도 나오미가 죽으면 대를 이어갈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 땅이 결국은 누구 땅이 돼? 내 땅이 돼. 손해볼 게 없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욕도 안 먹고. 근데 룻을 책임지래. 자녀를 낳아서 그 집안에 대를 이어가게 하래. 이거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게 아니야. 대를 이어가면 땅값 다시 못 찾아. 왜? 누구 것이 돼요? 그 룻의 대를 이은 자 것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이거, 나 손해보는 짓이잖아. 나 안 해. 이러고 나자빠지는 거예요. 그때 보아스가, 자, 장로 여러분 들었지요? 들었지요? 분명히 저 사람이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럼 내 차례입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증거를 대. 이제 도장을 찍는 대신 이들은 신발 한 짝을 벗어가지고 신발을 주었어. 이 아무개 씨가 나는 이거 포기합니다는 포기 각서요. 신발을 받고 증인들과 더불어서 이제는 게임이 끝나고 보아스가 룻을 책임지기로, 그의 집안을 책임지기로 작정하고 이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결혼을 하고 보아스와 룻 가운데 아기를 낳는데 그가 바로 오벳이더라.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아버지. 그러면 다윗에게는 누구요? 할아버지지. 할아버지를 낳게 된 거예요. 그랬더랍니다. 룻이 룻될 수 있었던 건 예수님의 모형으로 드러나 있는 보아스와의 만남으로 가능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을 내 구원자라 부르며 설 수 있는 건 은혜 중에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이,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감싸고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감사함으로 예배하며 삽시다. 감사함으로 봉사하며 삽시다. 감사함으로 헌신하며 삽시다. 이게 은혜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봉사를 해도 헌신을 해도 감사한 마음이 없이 하면 의미 없습니다. 축복합니다. 예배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 안에 감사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얼마나 큰 은혜와 사랑 가운데 있는지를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주의 사랑에 매이고 주의 사랑에 감격하는, 그래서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헌신과 봉사가 정말 감사로 인한 기쁨의 발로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